안녕하세요. 저는 바바라입니다. 오늘 데지레 게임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16세 미만 부적절하다고 나오고 있죠. 이게 우리 나이로 17살, 18살이거든요. 요 나이 안 되시는 분들 조용히 영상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시기 전에요. 옵션 가보실게요. 지금 두 번째 자막이 매뉴얼로 돼 있는데 이게 제가 지금 바꿔놓은 거고, 원래는 이렇게 fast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영어 자막이 엄청 빨리 사라집니다. 저도 이거 모르고 처음에 그거 해석하느라고 눈에 불을 켜고 고생을 좀 했는데, 이렇게 매뉴얼로 해주시면 클릭할 때마다 자막이 넘어가기 때문에 더 쉽게 하실 수가 있겠죠. 1992년부터 시작해볼게요. 네, 프랑스 철학가이자 문학가였던 셀린느입니다. 명품 셀린느 아니죠. 데지레라는 거는 주인공 소년의 이름이에요. 영어로 치면 desire하고 좀 비슷한 의미인데 욕망, 욕구 뭐 이런 뜻이 있죠. 이름부터 뭔가 심오한 내용을 담고 있을 것 같아요. 이 게임 전반에 보시면 굉장히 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프랑스 게임답게. 그리고 게임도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좀 길고 철학적인 거 힘드신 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고 플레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플레이 해볼 만한 가치가 있고 굉장히 독특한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Désiré, pourquoi n'as-tu rien dessiné? Désiré, je t'ai posé une question.
Je sais pas.
Regarde, tes camarades ont tous dessiné un soleil. Tu es le seul à ne pas l'avoir fait.
Oui, mais moi, j'ai jamais vu le soleil.
Mais pourquoi tu dis ça, mon garçon?
Il fait tout le temps nuit dans ma tête.
네, 슬프게도 흑백밖에 볼 수 없는 흑백 색맹을 가진 소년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앞으로 영상이 전부 흑백으로 나와요. 소년의 시점에서 1992년 소년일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Ah, dear fellow traveller, I'm so happy to meet you and to travel with you along this rocky path to let a surprising story unfold. Do not be too quick to judge. At least not before you know how it ends. This story is both rough and delicate, as repulsive as it is endearing, melancholy and joyful.
But most of all, it is a tale that is deeply human and profoundly singular. So let me introduce this young colorblind boy who, from birth, has only ever perceived the world in black and white. Colors to him are as abstract as faith to the atheist. Yet they plagued his dreams night and day. This boy's name is Désiré, and his life path will surely surprise you. But enough chit-chat. Go and find out for yourself.
네, 이렇게 지금 게임이 시작됐는데요. 데지레가 주문을 외워야 된다고 하고 있죠. 이렇게 오른쪽 위에 보시면 가방 아이콘 하나 있거든요. 요거 클릭해 보실게요. 두 번째가 주문서예요. 이거를 데지레한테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 주문을 외우면 이 주문대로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상자를 만들어서 달걀에 좋아하는 사람의 이름을 쓰고 한 달 동안 묻으면 된대요. 그러면 사랑이 이루어진대요. 그러면 이제 그 주문이 시키는 대로 하기 위해서 아이템들을 구하러 다니시면 되는데요. 뭔 소린지 알 수 없는 말을 하고는 있지만 어쨌건 일단 상자를 만들어서 달걀을 넣어야 되니까 보드 보시면요. <clears throat> 펜 하나 얻어주시고요. 위에 문을 열어주시면 밑에 공구함이 있어요. 거기서 톱, 못, 망치 얻어주시고요. 개가 한 마리 있는데 아무것도 아닌데도 굉장히 아이답지 못하게 슬픈 소리를 하고 있죠. 판자 하나 얻어주실게요. 그러면 다시 가방 클릭하시면 아까 얻어주셨던 톱으로 판자를 잘라서 6조각이 나왔네요. 그러면 다시 못으로 이 조각들을 박아주면 첫 번째 상자를 만들어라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달걀이 필요하겠죠. 맨 왼쪽에 보시면 샌드위치가 있어요. 요거 데지레한테 주시면 갑자기 자르지 않은 새 달걀이 나옵니다. 여기다가 볼펜으로 좋아하는 사람의 이름을 써서 다시 상자에 넣고 이제 묻어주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가실게요. 쭉 가다 보면 아이들이 남기고 간 흔적이 있는데 요거 삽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삽은 아무것도 아니고요. 구멍에 홀에다가 맞춰서 상자를 넣어주시면 네, 여기까지가 인트로 부분 끝입니다.